현재 개봉된 안중근 선생의 의거를 다룬 영화 하얼빈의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1908년 함경북도 신화산에서 안중근이 이끄는 독립군들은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은 만국공법에 따라 전쟁포로인 일본인들을 풀어주게 되고 이 사건으로 인해 독립군 사이에서는 안중근에 대한 의심과 함께 균열이 일기 시작하죠. 1년 후 블라디보스토크에는 안중근을 비롯해 우덕순, 김상현, 공부인, 최재형, 이창섭 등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마음을 함께하는 이들이 모이게 됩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러시아와 협상을 위해 하얼빈으로 향한다는 소식을 접한 안중근과 독립군들은 하얼빈으로 향하고 내부에서 새어나간 이들의 작전 내용을 입수한 일본군들의 추격이 시작되는데 하얼빈을 향한 단 하나의 목표는 바로 늙은 늑대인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라였습니다. 이 영화는 안중근의 내면적 갈등과 고민을 담고 있습니다. 신화산 전투에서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일본군 지휘관을 사살하지 않고 포로로 예우해서 풀어주는 안중근의 결정과 그로 인해 역설적으로 독립군 동지들이 떼죽음을 당하게 되는 과정에서 독립군 내부에서의 갈등이 불거져 나오게 됩니다. 과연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이 가능한지에 대한 고민도 함께 깊어가면서 일본군에게 당하는 혹독한 고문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배신하게 되는 독립군 김상현의 인간적인 모습도 함께 그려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겁고 칙칙한 분위기가 많이 연출되면서 안중근 의사가 죽은 전우들의 목숨값의 대가로 끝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대의명분을 제시하면서 결국 이토 히로부미 암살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이 영화를 긍정적으로 호평하는 분들도 있지만 아쉬움도 많이 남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은 역사적 인물을 다루는 영화라도 영화감독의 철학에 따라 영화가 다르게 전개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 영화가 무엇을 집중적으로 말하고자 했는가에 대한 표현이 좀 약했다는 느낌도 듭니다. 만일 감독이 인간 안중근의 갈등이라는 내면 세계를 강조하고자 했다면 좀 더 깊이 있게 다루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 영화에서는 안중근의 법정 변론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 감독이 뮤지컬 영화 영웅을 의식했는지도 모릅니다. 영화 영웅은 뮤지컬을 통해 안중근 선생이 왜 하얼빈 의거를 수행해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변론을 통해 강력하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토 히로부미가 범한 15개의 죄목을 다음과 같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첫째, 대한의 국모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둘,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킨 죄. 셋, 을사늑약과 정미늑약을 강제로 체결케 한 죄. 넷, 무고한 대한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 죄. 다섯, 조선의 토지와 광산과 산림을 빼앗은 죄. 여섯, 일본 제1은행권 화폐를 강제로 쓰게 한 죄. 일곱, 보호를 핑계로 대한의 군대를 강제로 무장 해제시킨 죄. 여덟, 교과서를 빼앗아 불태우고 교육하지 못하게 죄. 9. 조선인들의 외교권을 빼앗고 유학을 금지한 죄. 10. 신문사를 강제로 문 닫게 하고 언론을 장악한 죄. 11. 대한의 사법권을 강제로 장악 유린한 죄. 12. 정권을 폭력으로 빼앗고 대한의 독립을 파괴한 죄. 13. 대한제국이 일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원한다고 거짓말을 퍼뜨리며 세계인을 농락한 죄. 14. 현재 대한이 태평무사한 것처럼 일왕을 속이고 밖으로는 세계 사람들을 모두 속인 죄. 15. 동양의 평화를 철저히 파괴한 천인공노의 죄. 따라서 안중근 선생은 자신의 법정 변론에서 다음과 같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이등박문을 죽인 것도 전에 말한 바와 같이 의병 중장의 자격으로 한 것이지 결코 자객으로서 한 것은 아닙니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친선을 저해하고 동양의 평화를 어지럽힌 장본인은 바로 이등이므로 나는 한국의 의병 중장의 자격으로서 그를 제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희망은 일본 천황의 치지와 같이 동양 평화를 이루고 우대주에도 모범을 보이고자 한 것이 그 목적한 바입니다. 내가 잘못하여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지만 그것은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님을 주장하는 바입니다. 결국 안중근 선생의 주장은 동양평화론을 내세우면서 하얼빈 사건은 단순한 암살 사건이 아니라 전쟁 상황 중에 적국의 수장을 죽인 사건과 같다고 스스로를 변론한 것이다. 안중근 선생의 사상은 그의 옥중 미완성작 동양평화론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안 선생은 한국, 중국, 일본이 각자의 주권을 가지고 평화롭게 경제적으로 협력하면서 동양평화를 이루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서구의 제국주의적 침탈행위에 함께 맞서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등박문이 일본의 국가야욕과 이기적 목적을 위해 조선의 주권을 침탈하고 중국마저 삼키려고 했기 때문에 암살할 수밖에 없었다고 본 것입니다. 결국 안중근 선생의 사상은 대한제국의 독립과 동양 전체의 평화를 위해 하얼빈 의거를 일으킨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관점에서 영화 전체의 스토리를 구성했다면 어떠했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독립군 의병중장이자 사상가로서의 안중근의 관점에서 만든 새로운 영화가 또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거룩한 전쟁신학적 관점에서 보면 안중근 선생의 하얼빈 의거는 구약적 거룩한 전쟁행위에 해당합니다. 거룩한 전쟁은 인간의 야심과 욕망의 그 동기가 된 전쟁이 아닙니다. 거룩한 전쟁은 인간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야와 하나님의 섭리와 목적에 부합하는 구별된 전쟁입니다. 이런 점에서 카톨릭 신앙에 기초한 안중근 선생의 하얼빈 의거는 단순한 암살행위가 아닌 거룩한 전쟁에 속한 행위입니다. 일본의 제국적 지배이댕노로기에 대항한 전쟁행위였기 때문입니다. 구약 사사기에 등장하는 에훗을 기억하십시오.
사사 에훗은 왼손을 단련한 양손잡이였고 에글론왕 암살작전을 위하여 치밀하게 준비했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러나 사사 에훗이 처음부터 계획했던 암살작전을 실행에 옮기지는 못하고 길갈 근처 돌뜨는 곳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돌뜨는 곳의 해석 중에 하나는 돌을 떠내는 곳, 즉 돌을 깎고 파내는 일종의 채석장이라는 의미이고 당시 이곳은 우상을 만드는 장소였다는 해석입니다. 거룩한 전쟁 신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곳은 길갈에 세워진 12개의 돌 비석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즉 암살작전을 주저했던 에훗이 가나안 정복전쟁의 전초기지였던 길갈 땅에서 여호수아 시대에 세워진 그 12개의 돌 비석을 바라보면서 우상숭배 행위를 심판하시는 거룩한 전쟁에 대한 암시적 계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확신에 찬 에훗이 다시 에글론 왕에게로 돌아가 담대하게 야훼의 거룩한 전쟁을 선포하고 집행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에훗의 행동은 단순한 정치적 무력적 암살이 아니라 인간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상숭배 이데올로기를 대적하시는 야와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의 대리적 집행자로서 행한 행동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행동하는 양심으로 불리운 독일의 신학자 본 헤퍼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독일의 교회들이 히틀러를 구원자로 신격화할 때 본 헤퍼는 행동하는 양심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떤 미친 운전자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인도에서 차를 몰아 질주한다면 내 임무는 희생자들의 장례나 치르고 유족을 위로하는 것으로 책임을 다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만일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 자동차에 올라타서 그 미친 운전자에게서 핸들을 빼앗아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히틀러 암살작전에 참여했던 그는 그 계획이 탄로나고 결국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구약적 거룩한 전쟁은 가나안 정복전쟁부터 왕정시대까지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수행하신 물리적인 전쟁이었고 왕정시대 선지자들이 출현하면서 메시지를 통한 거룩한 전쟁이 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신약적이고 종말론적인 거룩한 전쟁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한 비폭력 저항운동, 특히 영적전쟁의 강조점이 있고 그 궁극적인 승리와 완성이 그리스도의 재림사건입니다. 한 인간이나 국가적 야망에 기초한 제국적인 침략전쟁을 거룩한 전쟁으로 정당화할 수는 없다는 의미이지요. 거룩한 전쟁의 기준은 그 근본적인 동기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가입니다. 안중근 선생의 의거는 결국 일제의 강제적인 한일합방으로 이어졌지만 전 세계의 조선인의 독립을 향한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지속적인 독립투쟁이 정신적 기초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야훼의 거룩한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간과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한국 땅의 비상계엄 시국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이라면 물어야 할 당연한 질문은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 그 반대편에 서 있는가? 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말과 행동으로 이어질 것입니다.